안녕하세요. 무자극 감성 힐링 리뷰 채널, 하지만 지갑과 통장 잔고에는 자극적이고 무자비한 채널 기즈모입니다. 자, 오늘도 베스트 5입니다. 작년 한 하반기부터 준비하던 기획인데 드디어 끝이 났습니다. 뭘 이렇게 열심히 해본 것은 참 금세기 들어 처음입니다. 어지럽네요. 유튜버 괜히 해서 너무 힘들어요. 자, 오늘 보시는 바와 같이 여기 스피커가 많죠. 오늘 주제는 가격대별 블루투스 스피커 베스트 5입니다. 10만원 이하 제품부터 40만원대까지 가격대별 블루투스 스피커를 한 20개 이상 테스트를 했어요. 그리고 최종 5개를 남겼습니다. 다만 제가 좀 못 들은 스피커가 있을 수도 있고요. 제 개인적 성향상 리스트에 오르지 못한 제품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즈모는 그냥 이렇게 생각한다 정도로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뒷광고 없고요. 양심적으로 리스트를 매겼습니다. 아무리 아는 사람이 수입하거나 만든다고 한 제품이라고 해도 피도 눈물도 없이 순위를 매겼어요. 그래서 제가 친구가 없어요. 독자분들만 믿고 가겠습니다. 자, 기즈모 베스트 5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리스트는 사실 가격대별로 억지로 나누긴 했는데 가격보다는 특성별로 나눴다고 보는 게 더 정확할 것 같아요. 그래서 리스트 보시면서 이게 왜 더 좋지, 이게 좀 더 나쁜 것 같은데 이런 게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감안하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10만원 이하 제품입니다. 제 선택은 얼티밋이어스 원더붐 2입니다. 공구를 통해서 한 5만원 정도에 저희가 판 적도 있지만 보통 9만원대 가격이 매겨져 있어요. 저렴한 가격에 구한다면 이 얼티밋 이어만큼 가성비가 좋은 블루투스 스피커 없어요. 디자인은 약간 수류탄을 닮았죠. 수류탄처럼 던져도 됩니다. 1.5m 높이에서 떨어뜨려도 괜찮은 내구성 테스트를 거쳤어요. 다만 던질 때 underthrow로 던져야겠죠. 1.5m니까. 디자인은 폭탄이지만 활용성은 좋습니다. 무게가 420g으로 가볍고요. IP67 등급의 완전 방진 방수를 지원합니다. 거기에다 물에 빠지면 물에 둥둥 떠요. 따라서 여행용이나 캠핑용, 아웃도어, 물놀이용 등 다양한 활용이 가능합니다. 더러워지면 비누칠을 해서 씻어도 되고요. 자, 배터리는 완충 시에 13시간 가고요. 음질이 예상외로 좋아요. 작은 크기 제품이지만 40mm 드라이버 2개랑 passive radiator 2개가 들어있어서 입체감 있는 음향을 어느 정도 재생을 해줍니다. 전반적으로 밸런스가 좋으면서 저역의 힘도 크기에 비해서는 굉장히 좋은 편이에요. 특히 완전 방수 스피커들이 좀 먹먹한 소리가 나는 것에 비해서 원더붐이나 이 얼티밋이어 시리즈는 비교적 깔끔하고 시원한 고역과 저역을 재생해냅니다. 원래 가격은 살짝 부담스럽지만 휴대성과 활용성 그리고 음질에 있어서 10만원 이하 제품에서는 가장 활용도가 높은 제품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단점이 있다면 이게 마이크가 없어서 통화 불가능하고요. 디자인은 잘못 만든 계산기 같기도 하고요. 좀 애매한 디자인이죠.
Stars in the sky. 이 밤은 낯설지 않아.
Oh, darling, 떠나가나요?
새벽 별빛
흐르는 강물을 거꾸로 거슬러 오르는 연어들의
자, 이번 제품은 10만원 이상 제품입니다. 제 선택은 펜더 뉴포트입니다. 국내 가격은 20만원이 넘습니다만 직구 시에는 15만원 정도에 구입이 가능해요. 펜더 뉴포트는 발매된 지 오래된 제품이죠. 디자인은 좀 기타 앰프 느낌이 나는 레트로한 디자인이에요. 무게는 1.5kg으로 살짝 묵직해서 적극적으로 휴대용 컨셉은 아니지만 어쨌든 배터리가 내장돼 있기 때문에 밖에 가지고 나갈 수는 있어요. 캠핑용으로도 괜찮겠죠. 완충 시에 배터리 시간은 12시간이고요. 다만 충전이 이 전용 어댑터를 쓰기 때문에 이건 좀 불편하죠. 이 정도 크기면 사실 일반적으로 USB 타입을 많이 쓰는데 요건 아쉽네요. 기능은 비교적 충실합니다. 외부 입력이 가능한 3.5mm 오디오 잭이 있고요. 마이크도 내장돼 있어서 통화용으로도 가능해요. 뭐 이렇게 전화할 수 있는 거죠. 자, 음질은 사실 이게 15만원대 구할 수 있다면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가장 10만원, 20만원대까지 좀 넓혀도 좋은 소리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전반적으로 부드러우면서도 저역도 굉장히 풍성하고 이런 스타일이지만 해상력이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밸런스가 아주 기가 막힙니다. 특히 중역대 질감이 아주 좋아서 보컬이나 기타 소리도 잘 재생해냅니다. 2채널 스피커에서 저 오로라 스피커 같은 느낌이랄까? 약간 그 정도로 가성비가 좋은 제품이에요. 이거랑 경쟁 제품이 있는데 마샬 시리즈가 좀 펜더랑 경쟁 제품이죠. 기타 앰프부터 마샬이 상대적으로 좀 거칠고 존재감이 강해서 록음악 듣는데 아주 좋은 스피커라면 펜더는 좀 부드러우면서도 해상력이 좋아서 록음악뿐만 아니라 어떤 음악을 재생해도 좀 들을 만한 올라운드 플레이어 성향이죠. 그래서 좀 더 다양한 장르를 다양하게 듣고 싶다면 펜더 뉴포트를 추천드립니다. 단점이 있다면 후속작이 나올 때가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아요. 이게 워낙 나온 지가 오래됐으니까. 그래도 후속작이 나온다고 해도 15만원대에 구입이 가능하다면 가장 강력하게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Stars in the sky. 이 밤은 낯설지 않아.
Oh darling, 떠나가나요? 새벽 별빛 고운.
흐르는 강물을 거꾸로 거슬러 오르는 연어들의.
자, 20만원대는 뱅앤올룹슨 베오사운드 A1입니다. 가격은 29만원대고요. 사실 제가 들고 있는 제품은 1세대 베오플레이 A1인데 소리는 거의 동일하니까 둘 중에 가격적으로 아니면 기능상으로 유리한 제품을 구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1세대는 25만원 정도고요. 2세대는 29만원 정도입니다. 자, 2세대 제품은 배터리가 완충 시 12시간에서 24시간으로 2배 길어졌고요. 완전 방수 지원하기 때문에 물놀이 같은 데서도 쓸 수 있고요. 버튼 부분이 좀 더 누르기 쉽게 보강이 됐죠. 자, 엄밀히 말해서 음질적으로 보면 20만원대에서 이 제품보다 음질이 더 좋은 스피커는 찾을 수 있어요. 만약 음질만 보고 선택한다면 펜더 뉴포트나 다음에 소개하는 클립시 더 원 2를 추천합니다. 이건 좀 더 비싸지만 같이 제가 테스트했던 제품 중에 리브라톤 집 미니도 소리가 괜찮았어요. 그런데 이 제품은 큰 장점이 있어요. 가벼운 무게이면서도 수준급의 음질을 들려준다는 데 있죠. 지름은 13.3cm, 한 뼘도 안 돼요. 무게는 580g으로 휴대성이 매우 뛰어나고요. 24시간을 지원하는 배터리와 전용 앱을 통한 EQ 조절, 그리고 통화를 위한 내장 마이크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출력도 뛰어나요. 크기는 작지만 출력이 60W나 되고요. 하나의 풀 레인지 드라이버로 소리를 내지만 이 밸런스나 해상력이 무척 좋아요. 그래서 재생 대역폭도 상당히 넓은 편이에요. 물론 유닛의 크기 한계가 있기 때문에 저역의 울림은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약간 메마른 소리로 들릴 수는 있어요. 하지만 EQ 조절을 통해서 음색을 어느 정도 조절해 줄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살짝은 극복이 가능합니다. 단점이 있다면 360도 성향이긴 한데 벽에 걸면 저역이 좀 줄어들고요. 바닥에 붙이면 저역은 어느 정도 나오는데 소리가 위쪽으로 향해서 귀에 다이렉트로 닿지 않는 단점이 있죠. 그래서 적절한 EQ 조절을 해서 벽에 이렇게 했을 땐 저역을 좀 살려주고 바닥에 눕혔을 때는 고역이나 중역대를 좀 살려주는 게 음악 감상에 좋겠죠.
Stars in the sky. 이 밤은 낯설지 않아.
Oh darling, 떠나가나요 새벽 별빛.
흐르는 강물을 거꾸로 거슬러 오르는 연어들의
자, 30만원대는 좀 무겁습니다. 클립시 더 원 2입니다. 요게 가격을 말씀드리기가 살짝 좀 애매한데요. 가끔 싸게 풀릴 때도 있고 직구 시에는 20만원대 구입이 가능해서 베오사운드보다 더 저렴할 때도 있습니다. 가격 변동은 정말 모르겠어요. 우리 애 같아요. 논리적으로 설명이 안 되죠. 어쨌든 평균적으로는 한 30만원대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클립시 더 원 2는 미국의 혼 스피커로 유명한 클립시가 내놓은 블루투스 스피커고요. 아쉽게도 배터리는 내장돼 있지 않아서 거치형으로 써야 되는 제품입니다. 무게는 3.8kg 정도 되기 때문에 가지고 다니기에는 쉽지 않죠. 저는 전성기 때 가지고 다녔어요. 이 정도. 더 큰 것도 가지고 다녔어요. 등에 짊어지고 다녔으니까. 자, 상단과 하단은 나무 재질이고요. 전체적으로 회색 패브릭이 아주 좀 클래식한 느낌을 줍니다.
음질은 상당히 인상적인데요. 중고역대가 굉장히 자연스럽고요. 대신 중역대가 살짝 빈 느낌이 나요. 아예 안 나오는 건 아닌데, 그리고 저역 쪽은 좀 시간차를 두고 뒤쪽에서 넓게 들려요. 이게 어떤 소리냐면 혼 스피커 소리와 좀 비슷해요. 혼 스피커들은 일반적으로 우퍼와 혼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혼 쪽은 중고역이 빨리 앞으로 도달하고 저역은 약간 백그라운드처럼 들리는 특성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특성을 블루투스 스피커에서 최대한 구현해서 튜닝한 제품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제품은 모르겠어요. 다른 제품들이 해상력이나 전반적인 밸런스는 다 좋을 수 있지만 특별한 장르에서는 굉장한 위력을 발휘합니다. 예를 들어 80, 90년대 가요나 살짝 복고풍 음악을 들을 때는 웬만한 2채널 스피커보다 더 좋게 들릴 때도 있어요. 마치 좀 빈티지 스피커를 듣는 듯한 그런 느낌이 날 때도 있고요. 이게 아주 독특한 음색의 스피커입니다. 다만 위상차가 좀 있어서 시끄러운 음악, 록음악 같은 것은 좀 어울리지 않고요. 음악 장르 특성을 좀 타는 스피커지만 독특한 스피커를 좋아하고 약간 좀 복고풍 음악을 많이 듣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추천할 만한 스피커입니다. 다만 배터리가 내장되어 있지 않은 점은 감안하셔야 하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스피커가 좋았어요. 저는 복고풍이니까요. 얼굴도 그렇고 생각도 그렇고.
Stars in the sky.
Oh darling, 떠나가나요 새벽 별빛.
흐르는 강물을 거꾸로 거슬러 오르는 연어들의.
자, 마지막은 40만원대인데요. 제 선택은 마그낫 프라임 1입니다. 그런데 이것도 <laughs> 가격이 좀 들쑥날쑥입니다. 제가 리뷰하기 전에 살 때는 40만원 초반대 샀는데 지금 이제 리뷰 나갈 때 보니까 50만원 초반대까지 올라갔어요, 가격이. 해외 구매 시에는 근데 한 45만원대 정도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이게 뭐 주식도 아니고 왜 오르락 내리락 하는지 알 수가 없어요. 주식처럼 좀 쌀 때 샀다가 비쌀 때 팔아볼까? 반대가 되겠죠. 아무래도 제가 사면 내리겠죠, 더. 자, 우선 디자인이 상당히 고급스럽습니다. 상단은 헤어라인 알루미늄 가공을 했고요. 아래쪽은 패브릭 처리를 해서 고급스럽게 보입니다. 디자인이 아주 깔끔하고 크기도 어느 정도 좀 묵직해서 거실용으로 쓸만한 제품입니다. 무게는 6kg이고요. 배터리는 없어서 이 제품 역시 거치형으로 써야 합니다. 다만 출력은 50W 정도로 크기 봐서는 한 100W 될 것 같은데 실제 음량은 크기 때문에 음량으로 인한 불편은 크지 않고요. 다만 사운드바 대용으로는 쓸 수 없어요. 살짝 길다고 해서 사운드바처럼 쓰기에는 약간 출력 한계가 있습니다. 리모컨도 없고요. 내부 기능은 별로 없지만 다행히 AUX 입력은 있고요. 상단 버튼으로 재생, 정지, 이전 곡, 다음 곡 볼륨 조절이 가능해요. 음질은 밸런스가 상당히 잘 잡혀 있고요. 꽤 큰 공간감을 그려냅니다. 저역 존재감도 어느 정도 있고요. 펀치감도 느껴집니다. 일반 볼륨에서는 아주 깔끔한 해상력과 함께 저역의 존재감도 어느 정도 작은 스피커와는 달리 좀 느껴져요. 그래서 이 체급이 다르다는 거를 좀 느낄 수가 있죠. 그래서 카페나 거실에서 쓰기 좋은 스피커라고 할 수가 있어요. 다만 저역이 펑퍼짐하게 확장되는 그런 소리는 아니고요. 재생 대역폭을 굉장히 넓혀놓고 깊은 저역을 재생해내는 그런 스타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음질들이 볼륨을 줄이더라도 음악이 묻히지 않고 잘 들리죠.
Stars in the sky.
Oh darling, 떠나가나요 새벽 별빛.
흐르는 강물을 거꾸로 거슬러 오르는 연어들의.
자, 오늘 블루투스 스피커 베스트 5를 진행해 봤는데요. 네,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이 가격대 이상의 블루투스 스피커는 비파 시리즈가 괜찮을 것 같아요. 항상 이런 시리즈 하게 되면 50만원 이상도 알려주세요 그러는데 50만원 이상 하게 되면 평균적으로 한 70만원씩 잡아도 20대면 얼마? 1400만원. <laughs> 제가 좀 채널이 더 확장되고 커지면 50만원 이상도 <laughs> 해보겠습니다. 자, 어쨌든 비파 오슬로나 비파 코펜하겐 정도면 아마 100만원 이하 블루투스 스피커 중에서는 가장 좋은 음질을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스피커 특집은 거의 끝났고요. 앞으로는 신학기를 맞이해서 노트북이나 태블릿, 기타 다양한 베스트 5를 지난 연말부터 계속 업데이트를 하고 있습니다. 기대해 주시고요. 올해도 여러 가지 스피커를 또 테스트해서 올해 했던 순위에서 비교해서 내년 아니면 올 연말에 2022년판 베스트 5를 준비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보시다가 아니면 신제품 나온 거 괜찮은 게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리뷰를 진행해서 좀 더 내년에는 더 충실한 리스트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기즈모였습니다. 감사합니다.